ExPlay.
안녕하세요. ExPlay 리포터 예니입니다. 오늘은 무소처럼 혼자 가라 라는 작가의 김혜주 작가님 인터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뿔소 작가 김혜주예요.
네, 작가님. 제가 작품들을 보니까요. 주제들이 무소라고 되어 있는데 무소로 주제로 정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91년도 대학 다닐 때 아프리카 케냐를 여행하면서 킬리만자로를 향해서 저희가 봉고차를 타고 360도 회전하는 지평선 위에 코뿔소, 얼룩말, 많은 동물들이 자유로이 노니는 것을 보고 제가 파라다이스의 한 편을 보았거든요. 제가 사는 내내 가장 인상 깊게 본, 영감 충만했던 그 때를 기억하고 많은 동물들을 그렸지만 우연히 코뿔소가 가장 강력하게 와닿았어요. 지금 이 작품이 제가 첫 초대 개인전의 대표작인데 하필 그때 무소가 나왔어요. 이때의 무소는 꽃다발을 선물하는 느낌의 숲을 담은 코뿔소를 그렸고요. 인도의 무소는 외뿔이에요. 뿔이 하나예요. 그래서 외뿔을 가진 무소가 혼자서 자존하는, 홀로 묵묵히 가는, 제가 굉장히 와닿아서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홀로 자립하고 자존하는 무소를 그린 거죠.
그럼 결국 코뿔소와 작가님을 되게 일치시킨 거네요.
맞습니다. 우리와도 같습니다. 왜냐하면 무소는 초식동물이거든요. 그러면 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대 사회가 정글이라고 친다면 많은 강력한 맹수가 있고 많은 동물이 있잖아요. 무소는 초식 동물이기 때문에 다른 동물을 잡아먹거나 강탈하거나 도둑질하거나 빼앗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맹수인 사자조차도 함부로 할 수 없어요. 위험이 있는 이 장엄함에 감히 함부로 할 수 없죠. 힘있고 초식동물로서는 두 번째 크기의 이 무소가 튼튼한 갑옷을 입고 있어요. 두껍죠. 물어도 아마 그 이빨이 들어갈까 싶을 정도로 두껍죠. 뿔 가졌죠. 결코 다른 누군가를 해치지는 않지만 자기 방어에 아주 탁월한, 자기 몸을 불리고 피부를 두껍게 만들고 공격할 수 있는 무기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방어적이면서도 함부로 여김당하지 않는 초식동물이죠.
I miss the way it felt inside when we were free. Promise that we'll be again. I guess that we knew it was too good to be true.